네, 가장 <laughs> 졸리는 시간입니다. 오후 세 시. 예, 저는 kt cloud 신사업팀 정미진 팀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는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어, DaaS 기반 업무 혁신 전략과 고객 사례입니다. 어, 많은 기업과 기관들이 DaaS를 기반으로 어떻게 신속하고 안정적으로 어, 업무 혁신을 실현하고 있는지에 대해 실제 kt cloud DaaS 서비스를 이용하고 계시는 고객의 사례들을 통해서 생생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발표 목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kt cloud DaaS 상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저희 kt cloud DaaS를 이용하시는 고객 사례를 통해 어, 기업 금융, 기관 지자체들의 업무 혁신 사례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kt 클라우드가 진행 중인 DaaS 플랫폼 고도화의 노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예, 졸리시기도 하죠. <laughs> 예, 어, 제가 준비한 간단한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어, 이 영상은 어, kt cloud 직원인 제가 재택근무를 하는 날 저희 kt cloud 내부망에 DaaS를 통해 접속하는 화면을 찍은 겁니다. 네, 플레이하겠습니다. 네, 어, 이게 외부에서 접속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브이디아이 접속하기 전에 사전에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을 접속을 해야 되고요. 지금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을 접속하는 과정입니다. 네, 브이피엔이 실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외부 인터넷에서 저희 kt cloud DaaS 사용자 포털에 접속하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사 번 입력하고 저희 비밀, 비밀번호 그리고 구글 오티피를 입력하면요. 네. 네, 보시는 것처럼 어, 개인 업무 공간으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네, 브이디아이 화면이 실행되시는 걸 보실 수 있지요. 어, 저희는 브이디아이를 그 업무망 목적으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브이디아이 상에서 뭐 네이버닷컴 예, 이렇게 입력을 하면 예, 접속이 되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로컬 피씨 환경에서는 인터넷을 접속하고 저희 브이디아이를 통해서는 업무망을 접속하는 구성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 kt cloud 임직원은 이런 그 DaaS 플랫폼을 기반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간, 장소, 그리고 단말의 제약 없이 어, 스마트 워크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계시는 분들은 브이디아이가 어떤 기술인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사실 브이디아이가 나온 지 십 년도 더 된 기술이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오늘 발표의 화제인 DaaS와는 어떤 점이 다를까요? 어, 브이디아이란 예전에는 브이디아이란 음, 기업과 기관들이 그들의 전산실에 그들만의 가상 데스크탑 인프라를 직접 구축하고 직접 운영하는 형태였다면 어, 이제 많은 다수의 기업 기관들은 DaaS 이용을 통해 어, 별도의 구축 과정 없이 그들이 원하는 만큼 가상 데스크탑 자원을 즉시 생성하고 이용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네. 그럼 클라우드 사업자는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망분리와 최적의 업무 환경을 구현하기 위해 어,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많은 영역에서 서비스 요소들을 필수적으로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어, 고객의 IT 관리자들은 어, 그들에게 할당된 브이디아이 자원과 정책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어, 웹 콘솔을 제공해야 하고요. 그리고 사용자들이 보다 secure하게 그들의 업무 공간에 접속하기 위한 다양한 접속 환경과 인증도 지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브이디아이상에서 구동되는 나의 소중한 업무 데이터가 안전적으로 어, 보호되기 위해서는 어, 다양한 보안 부가 서비스도 연계 제공이 되어야, 되어야겠지요. 네. 네. 어, 앞서 DaaS의 개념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kt cloud DaaS 상품에 대해서 간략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어, 보시는 것처럼 kt 클라우드는 민간, 공공 어, 두 가지 이제 산업 영역에서 고객을 좀 나눠서 어, 두 가지 DaaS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그 보시는 것처럼 공공기관을 대상으로는 인터넷 망분리 목적의 브이디아이 서비스인 공공 DaaS를 작년 이월에 출시했고요. 그리고 규제에 조척받지 않는 기업, 금융 고객을 대상으로는 아마 그 재택근무가 한참 활성화된 시기였죠. 그때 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어, 출시돼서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참고하실 것은 어, 공공 DaaS 상품은 아직까지 인터넷 망분리 목적으로밖에 공공기관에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만 어, 규제에 좀 자유로운 기업 금융 고객들은 기업 DaaS 이용을 통해 그들이 원하는 다양한 망분리 유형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어, 대규모 사용자가 만일 어, 클라이언트에서 DaaS farm으로 접속하는 트래픽 상황을 고려해서 어, 여기 보시는 두 가지 상품의 존은 어, 별도 IaaS, IaaS zone과 별도로 분리돼서 구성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어, 앞서 말씀드렸지요. CSAP 인증을 획득한 공공다스는 아직 인터넷 망분리 목적으로밖에 이용하실 수 없고요. 어, 인터넷 망분리 목적으로 공공다스를 도입하시는 고객은 반드시 열네 개 분야, 백십 개 통제 항목에 대한 CSAP 인증을 획득한 사업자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kt 클라우드는 어, 작년 이월에 어, DaaS 분야의 CSAP 인증을 획득했고요. 현재 어, kt cloud 포함한 민간 클라우드 사업자 네 개사가 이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스는 어, 저희 kt 클라우드는 개인정보 처리로, 처리 서비스로 분류합니다. 예, 당연하죠. 그래서 어, 작년에 저희가 기업 DaaS, 공공 DaaS 상품 모두 포함해서 어, 이십삼 년 아이에스엠에스피 인증 사후 평가를 완수하였습니다. 그래서 DaaS 사업자를 고려하실 때 과연 이 사업자가 아이에스엠에스피 인증을 보유한 사업자인지 체크하시는 것도 중요하겠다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어, 저희 kt cloud 다스를 도입한 기업 금융 고객의 사례에 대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국내 다수의 스타트업, 핀테크, 기업 고객들이 저희 kt cloud 기업 다스를 선택하여 활발히 이용 중에 계십니다. 어, 뭐 적게는 삼십 브이엠, 많게는 이천여 개의 브이디아이, 브이엠을 생성하셔서 그들이 원하는 만큼의 어, 브이디아이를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대표적인 사례를 좀 뽑아서 말씀을 드리면 위메프, 온다, 슈어소프트와 같은 이제 어, 개발자 부서를, 개발 부서를 보유한 회사들은 어, 업무 재택용으로 이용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들의 개발 산출물과 같은 소중한 업무 데이터를 중앙 관리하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미스라는 고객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DaaS 도입과 동시에 문서 중앙화도 어, 저희 SaaS 기반으로 도입을 하셔서 협업 환경을 구축을 하셨고요. 그리고 에스케이미소금융재단은 최근에 전국 금융 지점의 어, 직원들이 어, 절반의 workload는 업무용, 절반의 workload는 인터넷용으로 구성해서 잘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케이티에서 어, 외부 IT 유지 보수사 분들이 아이티오 업무 어, 용도로 장애 대응 목적의 다스로 저희 kt cloud 기업 다스를 선택하셔서 이용 중에 계십니다.
어, IT 업계에 좀 <laughs> 계셨으면 아마 좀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 약 십여 년 전에 어, 외주 직원의 노트북이 해킹돼서 단말에 이제 악성 코드가 감염이 돼서 약 이십 시간 동안 금융 서비스가 중단된 뭐 특정 은행 삼이공 사태가 있었었죠. 그 이후에도 다수의 금융 회사들이 이제 전자금융 사고를 겪으면서 이천십삼 년 칠월 금융위원회 금융전산 보안 강화 대책, 아, 강, 강화 종합 대책을 이 발표가 됩니다. 어, 그 내용의 골자는 금융회사는 망분리를 의무화해야 한다. 예. 당시, 당시의 망분리 방식으로 대부분의 금융사들은 예, 브이디아이 기반의 논리적 망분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십 년이 지났죠. 예. 지금 그 십 년이 어, 십 년 전에 구축한 브이디아이 시스템이 순차적으로 대개체 시점에 도래하고 있습니다. 네. 어, 대개체 시점에 도래한 금융사들은 고민에 빠집니다. 예, 몇몇 금융사들은 아유 모르겠어, 난 그냥 기존 방식대로 on-premise에 브이디아이 시스템 재구축할래. 근데 이제 몇몇 금융사들은 자원 확보, 사용자 운영, 업무 전환 측면에서 어, 기존 on-premise 방식이 아닌 DaaS로의 전환을 심각하게 고민하고 <laughs> 계십니다. 그래서 어, 실제 자원 확보 측면부터 말씀을 드리면 음, 어, 실제 이용할지도 모르는 사용자 증가를 예측해서 항상 브이디아이 시스템을 구축할 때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여유를 고려해서 구축을 하십니다. 근데 뭐 구축하더라도 이건 이용하지 않으면 매몰 비용이 되죠. 근데 이제 DaaS를 도입을 하시면 어쨌든 DaaS 플랫폼은 어, 범용적인 플랫폼 차원에서 여유율을 항시 확보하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쓰시다가 또 이제 필요할 경우에는 즉시 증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용자 운영. 브이디아이 서비스 구축하고 운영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브이디아이 서비스가 굉장히 end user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운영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예. 근데 어, DaaS를 이용하시면 DaaS 플랫폼은 씨에스피가 운영합니다. 예. 그리고 고객의 IT 관리자는 그들에게 할당된 브이디아이 자원과 정책만 웹 콘솔에서 간편하게 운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조차도 귀찮다, 그러면 전문 엠에스피사에 대행시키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무 전환 관점. 예. 브이디아이 대개체를 할 때 단순히 인프라 구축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 구축이 완료된 이후에도 사용자 데이터 이관을 해야 되고 사용자 변화 관리에 대한 부담이 항시 존재하는데요. 어, kt cloud DaaS를 이용하시면 이런 구축 과정이 별도로 없기 때문에 어, 서비스 구독 형태로 보다 신속하고 안정적인 업무 전환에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 아 근데 업무용의 브이디아이를 DaaS로 전환하는 건 너무 조금 risky하지 않아? 좀 부담되는데 하는 금융사들이 계신다면 인터넷 망분리 목적으로만으로도 예, DaaS 전환을 한번 검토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세 번째, 공공기관 지자체에서 kt cloud DaaS를 어떻게 도입해서 쓰고 계시는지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아, 공공망분리 시장에서 또 규제를 안 보고 갈 수 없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시월 국무회의 디지털 정부 혁신 추진 계획에서 어, 정부는 처음으로 어, 투피씨 환경, 물리적 망분리 환경이죠. 투피씨 환경을 논리적 망분리인 원피씨로 전환할 수 있다라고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천이십 년 어, 인터넷 망분리에 한정했지만 키사에서 DaaS CSAP 인증제를 발표하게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행안부에서도 인터넷망 DaaS 도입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게 되면서 행정 업무 전 분야에서 DaaS는 핵심 인프라로 규정되었습니다. 어, 이제 공공기관과 지자체는 이 지속적인 망분리 규제 완화로 인해서 시간, 장소, 단말의 제약이 없는 어, 스마트 환경을 DaaS를 기반으로 추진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망분리를 어떻게 구현할 수 있는지 유형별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구성은 어, 인터넷 접속용을 kt cloud 공공 DaaS로 구현하시는 사례입니다. 실제 망분리가 되어 있지 않거나 투피씨를 원피씨로 전환하고자 하는 기관 지자체에게 적합한 구성이고요. 그리고 kt cloud 공공 DaaS로 약 오백 개 내외의 브이디아이 자원은 약 이 주 만에 적시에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환경에서 업무 비중이 높은 고객은 스마트 워크 효과도 동시에 누리실 수 있고, 그리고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행안부 원북 단말을 병행 도입하실 경우에는 업무 이동성을 추가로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방금 말씀드린 일안에 대해서 저희 실제 kt cloud 공공 DaaS를 이용 중인 공공기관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보시는 제이관광공사는 기존의 on-premise 형태로 브이디아이를 이용하고 계셨는데 작년에 저희 kt cloud DaaS로 전환을 하셨습니다.
어, 실제 이 제이관광공사는 DaaS, 즉 인터넷 환경에서 업무 비중이 매우 높은 고객사로 어, 동시 접속률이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고객입니다. 그리고 일부 유저들이 홍보 영상 컨텐츠를 인터넷을 통해 다운로드하고 편집하기 위한 고성능의 인터넷 DaaS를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례로서 저희 kt cloud 공공 DaaS의 성능이 좀 검증되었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파주시 청소년 재단은 어, 실제 어, 망분리가 아예 되어 있지 않은 지자체였는데 저희 kt cloud 공공 DaaS를 도입함으로써 아주 손쉽고 안정적으로 망분리 환경을 구성한 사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두 번째 망분리 구현 사례입니다. 업무망, 인터넷망 접속을 모두 DaaS 기반으로 구성을 하는 사례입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업무망은 아직 CSAP 인증을 받은 공공 DaaS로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업무망 접속은. 그러, 어, 그래서 kt 클라우드는 만약에 업무망을 DaaS 기반으로 구성하시고 싶다는 고객이 나타나시면 저희 kt cloud 센터 내에 고객 전용의 어, DaaS 인프라를 구축하는 서비스 private cloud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 예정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실제 이제 업무망과 인터넷망 모두 DaaS 기반으로 접속을 하기 때문에 일안 대비 티씨오는 높지만 어, 업무의 데이터가 모두 중앙 관리되고 단말 관리에 자유롭다는 이점이 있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안으로 이제 한국은행과 우정사업본부가 저희 kt cloud DaaS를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어, 한국은행은 어, 실제로 그들의 on-premise 환경에 업무 목적의 브이디아이 시스템을 구축해 놓고 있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인터넷 망분리 목적으로는 저희 kt cloud 공공 DaaS로 어, 구현을 하시면서 동시에 재택근무를 실현한 사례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우정사업본부는 최근에 기사로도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저희 지금까지 현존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DaaS 도입 사례로 kt 클라우드는 업무용 접속 브이디아이를 그들의 나주 정보전산센터의 PPP 형태로 주-, 구축하고 상주 운영해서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일만여 개에 달하는 인터넷용 브이디아이 자원은 저희 kt cloud 천안센터의 에스피씨 형태로 구축해서 오 년 넘게 안정적으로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민간과 공공의 DaaS 도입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kt 클라우드가 진행 중인 DaaS 플랫폼의 어, 최근 고도화 노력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 사실 이제 재택 원격 근무가 확산되면서 그 기업의 업무망에 접속하는 네트워크 환경 그리고 단말이 사무실 안팎으로 굉장히 산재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이제 제로 트러스트 관점에서 DaaS 플랫폼의 고도화는 계속해서 필수적으로 어, 필요한 사항인 거고, 어, 이에 kt 클라우드는 이제 얼굴의 인식, 어, AI 기반의 얼굴의 인식 분야에서 공인 인증된 솔루션사와 전략적 제휴를 통해 어, 기존의 아이디 패스워드 방식의 DaaS 로그인을 AI 기반의 얼굴 인증으로 대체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고, 그리고 어, 만약에 이제 브이디아이 로그인 이후에 사용자가 이제 자리를 이탈하거나 타인이 이제 그 자리에 동석했을 경우에는 브이디아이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서비스를 구성 예정에 있습니다. 네, 두 번째 고도화 내용인데요. 어, 어, CSAP 인증에 보시면 DaaS 접속은 반드시 그 암호화된 브이피엔 또는 전용 회선을 기반으로 접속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접속 네트워크 유형 중에 하나가 이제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인데 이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이 실제 좀 사용자 로그인이나 어, 그 모니터링 측면에서 보안 취약점이 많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국내 유수의 이제 보안 솔루션사와의 협업을 통해 지티엔에이가 적용된 에스에스엘 브이피엔을 저희 공공다스 플랫폼과 연계해서 고도화 제공 예정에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입니다. 저희 kt 클라우드는 명실공히 국내 최대 규모의 DaaS reference 어, 구축, 운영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사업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금융권의 망분리 규제가 진행 시작될 때부터 저희 kt 클라우드는 타 에스아이 사업자 대비 어, 이 기업, 그죠, 특히 금융 고객의 망분리 구축 사업을 압도적으로 수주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구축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서비스 private cloud의 DaaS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 터지고 어, 시장에서는 보다 탄력적인 DaaS 자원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CSP 중에서는 국내 CSP 중에서는 가장 최초로 multi-tenancy형 DaaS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사실 제가 오늘 이해하시기 쉽게 좀 저희 kt 클라우드를 실제 이용하시는 고객의 사례를 어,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그래도 이 DaaS가 우리 기업에 맞을까? 예, 괜찮은 서비스일까 좀 어, 의문이 들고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한 한 달가량 무상 피오씨를 지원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적극적으로 어, 연락 주셔서 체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어, 가장 많은 reference와 이제 가장 많은 DaaS 경험을 보유하고 있는 kt 클라우드와 함께 어, 여러분들의 업무 혁신을 실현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